친구들 안녕.
안녕.
10월 26일 화요일 QT 시간입니다. 소윤이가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소윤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야?
울타리와 입구를 만들었어요.
자, 오늘 11절부터 우리 전도사님과 소윤이가 한 절씩 읽어보자.
남쪽과 마찬가지로 북쪽에도 길이가 100규빗인 휘장을 둘렀습니다. 북쪽 또한 기둥 20개와 밑받침 20개는 놋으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서쪽에는 길이가 50규빗인 휘장을 둘러서 울타리를 만들었습니다. 그 휘장은 기둥이 10개이고 밑받침이 10개인데 기둥의 고리와 갈고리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동쪽 울타리도 길이가 50규빗이었습니다.
18절 뜰로 들어가는 입구의 막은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곱게 짠 모시로 만들었습니다. 수를 잘 놓는 사람이 거기에 수를 놓았습니다. 아멘. 자, 소윤 오늘 말씀 읽었는데 휘장이라는 단어를 소윤이 알고 있어?
천이나 가죽을 여러 폭으로 이어 둘러치도록 만든 커튼이야.
응, 그래, 맞아. 여기 잘 나와 있지. 예, 커튼을 생각하면 돼. 자, 그러면 여기 아래 그림에 이게 지금 무슨 그림이야?
회막이
회막이지. 그래서 성막이라고도 하는데 회막이 있는데 오늘은 회막의 울타리와 입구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나와 있잖아. 자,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읽었으니까 전도사님이 질문 한 가지 해볼게. 울타리의 크기를 우리가 알아보면 되는데 11절부터 13절까지 다 잘 나와 있네. 남쪽과 북쪽은 몇 규빗이라고 되어 있지?
100규빗이야.
100규빗. 규빗은 지금으로 우리가 해보면 한 1규빗이 50cm 정도 된다고 했어. 그러니까 50m가 되는 거지. 자, 그리고 서쪽과 동쪽 울타리는 또 몇 규빗이라고 되어 있어? 여기 읽어보니까
50규빗.
50규빗. 그래서 25m를 말해. 자, 그리고 또 전도사님 한 가지 더 질문해 보면, 울타리의 입구에 막은 어떻게 만들었나요? 했는데 18절에 잘 나와 있네.
들로 들어가는 입구의 막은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색 실로 곱게 짠 모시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수를 잘 놓는 사람이 수를 놓았다고 되어 있잖아.
네.
오늘 출애굽기 38장 말씀은 출애굽기 27장에 또 나와 있어. 그래서 27장에는 하나님께서 회막의 울타리를 어떻게 입구를 만들어라 이렇게 했는데 오늘 38장에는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들으라고 한 그대로 그렇게 똑같이 만들었겠지. 자, 그러면 우리 소윤이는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들을 때 소윤이가 어떤 생각을 하게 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따르려고 해요.
따르려고 노력하지.
네.
자기 생각대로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막을 만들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만들어라 한 그대로 만드는 거야.
네.
그런 것처럼 우리 소윤이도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아, 나도 그대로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이렇게 반복해서 회막을 이렇게 만들어라. 오늘은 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똑같은 말씀을 하면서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 번 이렇게 어른들이 말을 하거나 학교에서 선생님이 계속 반복해서 하는 얘기는 왜 그렇게 할 것 같아?
꼭 기억하고 중요한 거니까.
그렇지. 중요한 거니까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렇게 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반복해서 하시는 거잖아. 그러니까 소윤이도 여러 번 하는 말을 어떤 친구들은 그냥 아, 듣기 싫어 이렇게 왜 또 하지? 이렇게 반응하는 친구들이 있어. 근데 소윤이는 말씀을 오늘 읽었는데 또 내일도 QT 말씀을 하잖아. 읽잖아.
응.
그게 하나님 말씀 중요하니까. 그래서 중요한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될까?
잘 귀담아 들었고,
잘 귀담아 듣고 또 아, 맞아.
그걸 잘 실천.
잘 실천하고. 그래서 소윤이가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큐티하니까 점점 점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사람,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점점 변해져 가는 것 같아서 전도사님이 정말 기쁘거든. 그래서 우리 소윤이가 이제 또 좀 있으면 한 학년 올라가잖아. 그럼 내년에도 QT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네. 이번처럼 잘 읽고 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래. 자, 그러면 오늘 소윤이가 말씀을 잘 적용한 것 같으니까 오늘 마무리로 기도를 한번 해보자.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어린이가 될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또 다음 QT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